안녕하세요. 메종티비의 써니입니다. 반갑습니다. 파주시 야당동에 좀 나왔는데요. 엊그저께 오픈한 따끈따끈한 현장입니다. 두 개 동에 열여섯 세대가 거주하실 수 있고요. 분양평수가 삼십육 평형, 뭐 사십이 평형, 또 복층 오십 평대 여러 개의 구조가 또 있습니다. 근데 이 집의 가장 큰 자랑은 뭐냐? 광활한 주차장. 정말 이렇게 광활한 주차장이 요즘 보기 힘들거든요. 주차 뭐 백 퍼센트 이상 다 가능하니까 탑차 있으신 분들이 오셔도 될 정도로 주차장 정말 good입니다. 포룸 현장이고요. 야당역, 운정역 둘 다 이용을 하실 수 있는데요. 도보로 가시면 조금 시간이 한 십오 분 요 정도 걸릴 것 같아요. 마을버스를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마을버스가 요 앞에 나가면 바로 있습니다. 야당동 하우개 마을, 거기에 들어가는 초입이기 때문에 마을버스 정류장이 굉장히 가까운 데 있고요. 초중고는 지금 현재로는 건너편 아파트 단지에 있는 초중고를 이용하실 수 있고요. 추후에는 이쪽에도 초등학교가 개교를 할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학교 다니는 것도 도보로 가능하신 현장이고요. 여기서 제이자유로 가는 길, 그리고 서울 문산간 가는 길, 그리고 김포 관산간 가는 길 전부 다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게 만들어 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얼마 남지 않은 기간에 도로가 확충이 될 거기 때문에 좀 편리하게 거주를 하실 수 있고요. 여기서 건너가면 바로 운정호수공원이니까 아이들하고 자전거 타고 유모차 끌고 운정호수공원 가서 한 바퀴 돌고 굉장히 좋은 위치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현장 당연히 야당이니까 풀 옵션이겠죠. 전부 다 드릴 거니까 편하게 오시면 되고요. 분양평수 삼십육 평형, 분양가 사억대 초반부터 가능하시고요. 실입주금 같은 경우는 한 칠천에서 팔천 정도 필요합니다. 신용을 또 받으실 수 있다면 그거보다 조금 더 낮은 금액으로 들어오실 수 있고요. 그리고 테라스는 오억 초반 들어가실 수 있고요. 복층 같은 경우는 일억 육, 칠천 정도의 실입주금이 필요하신 현장입니다. 그렇지만 조금 모자라도 써니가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마음 편하게 메종티비로 전화 주시면 되고요. 지금부터 실내로 들어가서 멋진 포룸, 광활한 주차장 있는 집 구경하도록 해볼게요. 자, 들어가겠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존실이 괜찮습니다. 왜냐? 신발 수납장이 양쪽으로 있거든요. 보시면 신발 수납장 사이즈 오, 넉넉하죠? 요렇게 지금 있고요. 데일리 슈즈 넣는 공간 요렇게 또 마련되어 있고요. 반대편 보시면 여기도 신발 수납하실 수 있고 여기는 벤치 수납을 넣어드려서 아이들이나 이렇게 앉아서 신기기 굉장히 편하겠죠? 이렇게 이용하실 수 있고 일괄소등 버튼은 여기 있어요. 편리하게 이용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 중문도 너무 예쁘죠? 아치형 중문인데요. 스윙도 양쪽으로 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 들어가 볼게요.
자, 지금 거실에 섰는데요. 구조 한번 설명드리고 갈게요. 거실 오른쪽으로 안방이 있고요. 자, 전실 쪽에 보시면 방이 이 번 방이 있고요. 그리고 그 옆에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주방 있고요. 또 주방 뒤쪽으로 삼 번 방이 있고 삼 번 방 맞은편에 사 번 방이 있습니다. 그래서 총 방이 네 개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거실 사이즈 삼천팔백에 팔천구백. 아, 개방감 있어요. 전혀 답답하지 않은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닥은 지금 강마루로 시공을 해드려서 자, 편리하게 내구성 좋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아트월 같은 경우는 대리석 느낌 나는 큰 타일로 마감을 좀 해주셨는데요. 티비 수납장 이렇게 두셔도 되고요. 벽걸이 시공하셔도 자, 개방감이 있어 보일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창호 같은 경우는 케이씨씨 이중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어서 단열, 방음, 소음 차단 전부 우수합니다. 위에 보시면 삼성 무풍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거든요. 거실형 사이즈이기 때문에 주방까지 시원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그 옆에 보면 전열 교환기가 또 시공이 되어 있어요. 날씨가 추운 날이나 날이 좋지 않은 날이나 전열 교환기 이용하시면 신선하고 따뜻한 공기 온 집안에 순환시키실 수 있고요. 지금 앞에 보시면 실링팬이 있죠. 자, 이 실링팬 켜놨는데요. 생각보다 굉장히 시원하거든요. 아마 에어컨 켜고 실링팬을 켜시면 온 집안이 정말 시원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우물형 천장으로 시공을 좀 해주셔서 집이 훨씬 더 높아 보이죠. 게다가 전등을 전부 매립으로 박아드렸기 때문에 집이 전체적으로 정말 넓어 보이고 커 보입니다. 자, 소파를 보시면 지금 사 인용 소파가 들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좁은 느낌이 전혀 없죠. 한쪽에는 뭐 안마의자 같은 거 두셔도 전혀 무리 없는 사이즈로 보여지고 템바보드를 이렇게 연결해서 들어오는 입구까지 쭉 해드렸잖아요. 굉장히 아늑해 보이고 전체적으로 이 템바보드를 많이 쓰셨다는 거는 비용을 많이 쓰신 현장이라는 겁니다. 자, 이제 주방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십일자형 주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서 있는 아일랜드 테이블 앞에 사 인용 식탁을 두시는 식탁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아일랜드 테이블 대리석 상판으로 깔끔하게 좀 마감을 해주셨고요. 위에는 자, 멀티 복합 충전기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뭐 티비도 볼 수 있고 핸드폰 충전도 할 수 있고 다른 거 끓이면서 전기 레인지 같은 거 이용하셔도 괜찮겠죠? 이 밑에는 전부 수납이에요. 충분히 수납하시면 되고요. 상부장과 하부장을 좀 볼게요. 보시면 무광 화이트이기 때문에 손때 안 묻는 세심한 시공을 좀 해주셨고요. 삼성 삼 구짜리 복합 레인지가 들어가 있어요. 사각 백초 깊고 넓은 싱크볼 시공해드렸고요. 화이트 수전으로 너무 깔끔하게 마감해 주셨죠? 게다가 앞에 환기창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거실창과 환기창을 열어두면 맞바람이 부는 구조니까 당연히 환기는 너무 잘 되는 현장이고요. 지금 이 공간에 수납을 할 수 있도록 전부 시스템 수납장을 넣어드렸습니다. 지금 보면 여기 삼성 전기 오븐 레인지 들어가 있거든요. 요거는 당연히 들어가 있으니까 무료 옵션으로 드릴 거고요. 자, 요 공간 지금 보시면 냉장고, 김치냉장고 들어가는 자리잖아요. 물론 지금 비어있지만 다 꽉꽉 채워서 넣어드릴 건데요. 삼성 비스포크로 무료 옵션으로 넣어드리겠습니다. 자, 다용도실에 보조 주방을 완벽하게 좀 시공을 해주셨어요. 이 구짜리 가스 쿡탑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끓이고 삶고 볶고 여기서 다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앞에 큰 환기창이 들어가 있잖아요. 어, 뭐 환기는 전혀 걱정할 게 없는 현장이고요. 작은 싱크볼도 넣어드려서 여기서 간단하게 씻고 빨고 다 가능하고요. 대성 셀틱 가스보일러 시공해드렸으니까 일 등급으로 가스 절감해서 쓰실 수 있고요. 지금 이 공간에 세탁기하고 건조기가 들어가는 공간이에요. 근데 여기도 비어 있잖아요. 삼성 세탁기 건조기 요렇게 넣어드리는 거 무료 옵션으로 드릴 거예요. 그래서 뭐 다용도실을 완벽하게 보조 주방으로 꾸며서 쓰시면 되고, 이렇게 문을 닫으면 모루유리라서 안이 하나도 안 보이잖아요. 깔끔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안방으로 들어가 볼게요. 옆에 템바보드 이렇게 돼 있는 안방입니다. 들어오세요. 자, 안방 사이즈 괜찮아요. 삼천삼백오십에 삼천오백오십. 뭐 요 정도면 괜찮죠. 뭐 열자 넘는 장롱 들어가는 사이즈니까 충분하고요. 지금 침대 이렇게 가운데 놔주셨는데도요, 좁다는 느낌 전혀 없죠. 지금 앞에 보면 환기창이 이렇게 길게 들어가 있습니다. 채광 환기 기본적으로 다 확보해드렸고, 천정 보시면 삼성 무풍 에어컨 시공을 해드렸어요. 시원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이것도 보면 우물형 천정으로 그 메인 등을 달아놓으니까 안방은 조금 더 분위기가 있어요. 아늑해 보이는 느낌이 있거든요. 어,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제 뒤에 보면 아쿠아유리로 된 문이 있는데요. 여기를 열고 들어가면 뭐냐? 드레스룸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드레스룸인데요. 시스템 행거 이렇게 다 수납장 넣어드렸잖아요. 옷 수납하시고 가방 수납하시고 전혀 부족하지 않은 사이즈고요. 요거는 편의에 따라서 옷을 수납하든지 거울을 달아서 화장대처럼 쓰시든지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드레스룸 바로 옆에 안방 욕실이에요. 안방 욕실 화이트 마블 타일로 좀 마감을 해드렸는데요. 줄눈도 반짝반짝 해가지고 지금 너무 눈이 부십니다. 사이즈 요 정도면 넉넉하죠. 보시면 세면대하고 양변기 넉넉하게 시공이 되어 있는데 이뉴스 걸로 시공해드렸어요. 수납하실 수 있는 수납장 조금 작은 거 넣어드렸고요. 앞에 거울 골드로 해서 예쁘게 멋지게 시공도 해드렸고요. 샤워기는 이렇게 연결해서 중간에 설치를 해드렸으니까 간단하게 씻는 거는 가능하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문고리 너무 예뻐요. 안방 욕실 괜찮죠? 사이즈? 전실 옆에 안방 맞은편에 이 번 방이 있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이 번 방 사이즈 삼천삼백에 삼천칠백오십. 어, 사이즈 괜찮죠? 거의 안방하고 비슷한 사이즈라서 작지 않은 사이즈예요. 그래서 여기를 뭐 아이들 방으로 주셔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두 분이 같이 쓰시는 서재처럼 이용을 하셔도 좁지 않은 사이즈입니다. 자, 앞에 보면 환기창, 삼성 무풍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엘이디 등 화재 경보기 전부 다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여기가 삼 번 방인데요. 주방 바로 뒤에 들어가 볼게요. 삼천육백오십에 이천사백오십. 오, 좀 길죠? 그래서 침대를 이렇게 둘이, 두 개를 놔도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아이들 이 층 침대 놔주고 놀 수 있는 뭐 장난감 수납이라든가 이런 거 다 놔주셔도 좁지 않은 사이즈인데요. 환기창을 양쪽으로 내드렸습니다. 환기나 채광은 좋고요. 당연히 붙박이장 시공을 해드렸기 때문에 이불도 들어가는 사이즈잖아요. 이렇게 세 칸이 돼 있어서 웬만한 거 수납을 할 수 있어서 아이들 방으로 주셔도 되고 게스트룸으로 이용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사 번 방으로 또 가볼게요. 사 번 방도 삼 번 방하고 거의 사이즈 비슷해요. 삼천삼백오십에 이천사백오십. 여기 이렇게 침대, 싱글 침대 뒀잖아요. 요 정도 공간 남으니까 절대 좁은 방 아니에요. 여기도 양쪽으로 환기창이 이렇게 나 있습니다. 그래서 환기창 들어가 있고 삼성 무풍 에어컨 시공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시원하게 좀 이용하실 수 있고요. 이 방도 붙박이장이 시공이 되어 있어요. 여기도 이불까지 다 들어가는 깊은 장이죠. 그래서 이렇게 붙박이장까지 시공이 전부 되어 있으니까 수납 걱정할 거 없이 오셔도 되는 방입니다. 메인 욕실인데요. 전실 바로 옆이죠. 안방은 약간 화이트 톤의 마블 타일이었는데요. 여기는 약간 베이지 톤으로 조금 더 안정된 느낌, 그런 타일로 좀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해바라기 샤워기 들어가 있으니까 당연히 공간 넉넉하고요. 유리 파티션 시공했으니까 물 밖으로 튀지 않아서 깨끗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세면대와 양변기 공간 넉넉하게 시공되어 있고 이누스 걸로 시공해드렸고, 앞에 보면 거울, 큰 거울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아, 수납장 색깔 참 예쁘네요. 약간 이게 상아색이라고 하나? 너무 예쁜 색깔이에요. 이렇게 수납하실 수 있어서 수납은 뭐 충분하게 가능하신 현장이고요. 바닥 같은 경우도 벽면과 다 동일한 타일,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해드렸으니까 편리하게 이용하시면 되고요. 욕실 사이즈 괜찮습니다. 어, 집 인테리어도 깔끔하고 아늑한 느낌 나는 포룸이었거든요. 오늘 보여드린 집은 삼십육 평형이었고요. 분양가는 사억 초반에 가져가실 수 있는 현장이었습니다. 자, 여기가 삼십육 평형, 사십이 평형이 있는데요. 사십이 평형은 삼십육 평형보다 이천만 원 정도 비쌉니다. 지금 삼십육 평형의 테라스가 있는 세대가 있고 사십이 평형의 테라스가 있는 세대가 있기 때문에 테라스 사이즈도 조금씩 다르고 금액도 다르니까 얼른 메종티비로 전화 주시면 되고요. 오늘 이 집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꾹 눌러주시고요. 제가 한 가지 말씀 안 드린 게 있어요. 아까 주차장 엄청 넓었던 거 기억나시죠? 이 집은 주차가 백 퍼센트 이상 충분한데요. 게다가 전기차 충전 시설이 설치가 됩니다. 요즘에 전기차가 대세잖아요. 왜냐? 휘발유, 경유, 기름값이 이천 원을 넘어서면서 전기차들이 인기가 정말 많다고 하는데, 일반적으로 이제 빌라로 이사를 오시는 분들이 전기차 충전 시설이 없어서 좀 불편했던 경우가 굉장히 많았거든요. 그런데 이 현장은 그런 고민은 일도 하실 필요가 없는 현장이죠. 집 앞에 편의시설 웬만한 거 다 있고요. 운정역 야당역 다 이용하실 수 있고요. 운정 호수공원 갈 수 있고요. 자, 운정역에 스타필드 생기면 걸어서 쇼핑도 할 수 있고요. 온 편의시설이 다 있는 곳이기 때문에 얼른 오셔야 되는 현장이기도 하고요. 지금 이 근처가 계속해서 고급 빌라들이 건축이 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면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기억하셔야 되는 건 뭐냐? 이 다음에 오픈하는 현장이 현재 이 현장의 가격보다는 무조건 비싸다. 자꾸 고민하지 마세요. 정말 내 집을 갖는 시기만 늦출 뿐이지, 그러면 그만큼 비용을 더 지불할 뿐이지. 오늘도 이 영상을 보시고 얼른 내 집 만드셔야겠다 싶으시면 메종티비로 전화주시고요. 실입주금이나 대출에 대해서 궁금하신 게 있으면 써니한테 문의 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처럼 이렇게 살기 좋은 집, 멋진 집, 아늑한 집을 찾아서 써니는 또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야당동에서 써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